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앞에가 하나도 안 보인 상황이었어요. 모든 차들이 다 천천히 달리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
앞에 갑자기 사고 난 거야?
어,
그 못 봤어?
못 봤어. 터널 들어갈 때 순간적으로 이제 앞에 안 보이잖아요. 차가 보이고 나서는 그 차가 달리는 차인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멈춰 있더라고요. 아예 중앙선을 밟고 있었거든요. 너무 미끄러워서 혼자 굴렀다고, 다행히 내가 다친 것도 아니고 사람을 박지도 않아서 이 정도여서 행운인 것 같아요.
엄청 멀리 있는 트럭 후미등 딱 한 개만 이렇게 보이는 줄 알았어요. 가까이 갔는데 차 형태가 약간 보이는 거예요. 상상을 못했죠. <laughs> 거기 서 있을 거라고는. 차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있어가지고 서 있는 걸 볼 수가 없었고 너무 억울하고 너무 화가 나요.
이 고속도로상에서 고장나거나 사고 나면은 어떻게 대응할지를 모릅니다. 한 번도 접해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당황하다 보니까 이 차 사고 나는 겁니다. 또 일 차 사고로 차내 에어백이라든가 이런 안전장치가 다 망가져 있는 무방비 상태에서, 특히 또 수습한다고 탑승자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과속으로 달리는 차에 부닥치기 때문에 치사율이 높은 겁니다.
그렇지 않 그대로 아마 그랬으면 그 차 사이에 안 찡겼을까 이 생각까지 했었어요. 죽는 줄 알았어요. 쾅 박으면서 옆으로 튕겨져 나와서 그나마.
사고가 금방 해결될 줄 알고 조치를 안 했어요. 신호라도 줬으면 사고가 안 날 수도 있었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.
이 차 사고의 경우에는 직접 충격한 추돌 차량에게 더 많은 과실이 주어지는데, 야간이거나 잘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추돌 차량 과실보다 선행 차량에게 더 많은 과실이 주어집니다. 그리고 선행 차량이 이 차 사고 방지하기 위한 신호를 하지 않았다면 과실 비율 판단할 때 더 불리한 요소로 작용이 됩니다. 따라서 운전자들은 자신의 안전이 확보된 상태라면 이 차 사고 방지를 위한 신호 꼭 하시길 바랍니다.